안녕하세요, 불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디지몬 슈퍼럼블 이 점 이일 업데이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디지몬, 로우치몬, 고부리몬에서 일정 확률로 진화할 수 있습니다. 폭탄몬, 두리몬에서 일정 확률로 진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콘텐츠, 엔피씨 추가. 현실세계 파트투 지역의 상점 엔피씨가 배치됩니다. 판매 물품 추가. 균열 교환상인, 오버플로우 던전 교환상인이 판매하는 물품이 추가됩니다. 수정사항. 파트너를 위한 만찬 이벤트 중 식재료 구하기 세 번째 퀘스트가 변경됩니다. 주레이몬의 체리 사십 개 획득하기에서 식빵으로만 크루아상 조합 성공 오십 회 하기. 이미 식재료 구하기 세 번째 퀘스트를 완료한 유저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어둠성 계곡 메인 퀘스트 배고픈 개굴몬 우드몬에게서 장작 구하기의 퀘스트 아이템 장작의 드랍률이 대폭 상향 조정됩니다. 포텐셜 고정체 상자의 판매가 중단되고 종합 포텐셜 상자가 판매됩니다. 사막지대 서브 퀘스트 알 수 없는 기계장치 퀘스트 아이템 메카노몬의 용수철의 드랍률이 상향 조정됩니다. 현실세계 파트투 오버플로우 던전 비지엠이 변경됩니다. 세계수와 반초레오몬의 모델링이 변경됩니다. 시작의 마을 게시판의 대사가 변경됩니다. 세 번째 시스템, 궁극체 포텐셜, 궁극체 전용 포텐셜이 추가됩니다. 해당 포텐셜로 증가되는 값은 궁극체 단계에만 적용이 됩니다. 궁극체 포텐셜 홈, 디지바이스 포텐셜 탭의 포텐셜 칸 상단에 궁극체 포텐셜 홈이 추가됩니다. 궁극체 포텐셜 홈은 궁극체 도달 시 해제 가능하며 해제 시 강화된 포텐셜 조각이 필요합니다. 강화된 포텐셜 조각은 조합으로 획득 가능합니다. 능력 적용. 각각의 궁극체 포텐셜은 고유한 옵션들을 갖고 있습니다. 해당 디지몬의 포텐셜의 위치에 적용된 status와 궁극체 포텐셜의 옵션과 동일한 status를 맞추게 되면 각 status당 증가값이 적용됩니다. 궁극체 포텐셜 옵션 변경. 궁극체 포텐셜 옵션 변경은 두 종류가 존재합니다. 궁극체 포텐셜 옵션 변경은 시작의 마을 미스티몬에게서 진행 가능합니다. 랜덤 변경. 궁극체 포텐셜 옵션의 위치와 status를 무작위로 변경합니다. 선택 변경. 궁극체 포텐셜 옵션의 위치 중 특정 위치를 골라 소진하는 재료에 맞춰 status를 변경합니다. 두 방법 모두 특정 재료들이 소모될 수 있습니다. 궁극체 포텐셜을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특정 재료들은 궁극체 포텐셜을 분해하여 획득할 수 있습니다. 궁극체 포텐셜은 캐시 샵 및 인게임 내 보상으로 획득 가능합니다. 네 번째 이벤트. 출석 이벤트가 오랜만에 바뀌었습니다. 이 일차 육백 경험치 물약에서 삼천 경험치 물약으로 변경, 오 일차 유대감 증가의 물약에서 이브이피 안정기로 변경, 육 일차 포텐셜 조각 삼십 개에서 오십 개로 증가, 구 일차 유일알에서 유이알로 변경, 십 일차 유기농 먹이팩에서 포텐셜 랜덤 상자로 변경. 접속 이벤트는 바뀐 점이 없습니다. 이벤트 종료.
가트몬의 성장 지원 이벤트가 종료됩니다. 관련 퀘스트, 엔피씨 이벤트 아이템이 일괄 삭제됩니다. 다섯 번째, 기타 수정사항. 특정 상황에서 간헐적으로 전투 종료 후 무적 상태가 적용이 되지 않던 현상이 수정됩니다. 채널 변경 및 워프 중 성공 디지몬과 전투가 시작되면 게임 진행이 되지 않던 현상이 수정됩니다. 일부 디지몬의 특정 스킬 사용이 종료된 후 짧은 시간 멈춤이 발생하던 현상이 수정됩니다. 캐시잡 코스튬 미리 보기 사용 시 브이슬롯의 갱신이 정상적으로 되지 않던 현상이 수정됩니다. 시작의 마을 추문 근처 토마토가 정상적으로 나오지 않던 현상이 수정됩니다. 이동 시 발생하는 이펙트가 정상적이지 않은 위치에서 발생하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디지패스 종료 날짜 오류가 수정됩니다. 용의 눈 호수의 특정 위치에서 전투 시 전투 중 공격 후 되돌아갈 때 점프의 높이가 비정상적이던 현상이 수정됩니다. 성장기 디지코어 꾸러미 내 특정 개수가 정상적으로 나오지 않던 현상이 수정됩니다. 전투 중 간헐적으로 교체 이후 디지몬이 행동하지 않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창모드 기능이 정상적으로 수정됩니다. 창모드 기능 정상화 예정 안내. 창모드 기능 악용으로 인하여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십일일부터 현재까지 창모드 기능이 제한적으로 작동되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구일 약 십팔 시경 임시점검을 통하여 창모드 기능 비활성화. 두 번째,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십일일 정기점검으로 제한적 창모드 기능 활성화. 테이머 여러분들의 불편함을 잘 인지하고 있었고 빠르게 수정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그간 불편함을 느끼게 해드려 송구스러운 마음을 전합니다. 이번 업데이트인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사일에 창모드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도록 적용될 예정입니다. 창모드 기능 정상화와 함께 두 가지 변경점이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창모드 중 마우스 가두기 기능 삭제, 창모드 시 클라이언트의 제목 표시들 삭제, 제목 표시줄은 삭제되나 창모드 중 클라이언트의 상단 부분을 마우스 좌클릭 후 드래그 시 정상적으로 화면의 이동이 가능합니다. 약 보름간 창모드 관련하여 불편함을 드린 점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드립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